안녕하십니까. 누리고 캠핑카 미몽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비싼 캠핑카 모셔두고 살지 말고 에, 좀 부려먹고 살자. 에, 집 가까이 에, 우리가 캠핑카를 소유하고 계신 유저분들이 에, 집에서 물론 에, 뭐 경기권이나 수도권에도 있습니다. 에, 잠시만 벗어나면, 집 밖을 벗어나면 에, 충분히 이런 공간들이 있을 겁니다. 에, 오늘 이, 이, 이 장소는 에, 미몽이 자주 찾아오는 에, 공장에서, 우리 누리고 공장에서 한 이십 분 거리에 미륵사지 박물관 에, 간이 주차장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어, 일박을 하고 어, 내일 출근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에, 저희 부부가 어, 캠핑카 생활을 에, 오늘 여기서 어떻게 에, 사용하는지 잠시 후에 에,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숑숑 신났지? 우리 숑숑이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아, 여기 이천 평이 지마당입니다. <laughs> 여기 오면 이렇게 냄새 맡고 강아지들은 산책을 안 시켜주면 <laughs> 강아지 키울 자격이 없다 그러죠. 저희 부부가 자주 찾았던 이곳에 한 이 년간 저희가 매일 퇴근하고 여기를 서 캠핑 생활을 했습니다. 캠핑카가 꼭 뭐 이렇게 주말마다 먼 곳으로 어, 간다든지, 에, 그러기도 좋지만, 에, 비싼 캠핑카 에, 모셔두지 말고 집 근처에 이십 분, 삼십 분 거리 내에 에, 이런 장소가 아니더라도 캠핑카를 회색 도시를 벗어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캠핑이고 그게 바로 힐링일 것 같습니다. 어, 자, 우리 숑숑이가 이제 냄새, 지 맡고 싶은 냄새를 다 맡은 것 같습니다. 이제, 에, 자, 지금부터 우리, 에, 누리고, 어, 누리고 별장, 미몽의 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집사람 신발이 분홍색이 예쁩니다. 아이고, 숑이가 지금, 음, 목이 탔습니다. 산책하고 보니까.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제가 미몽이 즐겨 신는, 어, 가성비 있는 아쿠아 슈즈입니다. 말표입니다. 말표. 어, 이게 캠핑 생활 중에 이게 유용하게 쓰여집니다. 뭐 계곡이나 바닷가나. <laughs> 자, 저는, 어, 그래서 여기 꽃무늬, 이, 꽃무늬가 있는, 예, 고무신을, 음, 즐겨 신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답답한 실내를, 에, 창문을 열고 이제 자연의 공기를 한번 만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녁을 간단하게 저희가 오늘은 치킨을, 어, 시켜서, 어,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간편하게 치맥으로, 어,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을 이제 꺼내서 이렇게 펼쳤습니다. 이제 테이블보를, 식탁보를, 어, 우아한 <laughs> 식탁보를 하나 깔고요. 어, 자, 자, 이제 세팅이 되고 있습니다. 어휴, 프라이드 치킨, 예, 좋습니다. 잠깐만 냉장고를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어, 오늘 또 뭘 준비했는지. 이야, 야채 샐러드, 어, 하고, 어, 그 다음에 맥주가 엄청나게, 어, 많습니다. 어, 요거 오늘 절반만, 어, 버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제 이 부분은 이렇게 와인잔을 뽁뽁이에다가 이렇게, 에, 에, 가지고 다닙니다. 음, 뭐 이렇게 와인, 와인잔으로. 자, 어, 저녁, 저녁 만찬이 <laughs> 준비 세팅이 됐습니다. 예, 저희 집 사람은, 에, 뭐 이제 맥주를 먹으면 안 되니까 무알콜 맥주입니다. 자, 시원하게 한번, 어, 얼음 넣은, 어, 맥주, 어, 아주 색깔도 변하고, 어, 시원하게, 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 아유, 아, 시원하다. 자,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가 막혀. 집에서 먹는 것보다 그래도, 응? 한 맛이 더 있네. 응? <laughs> 에, 엄마 아빠만 맛있는 거 먹는다고, 어, 옆에서 이제 칭을 대고 있습니다. 어, 말만 못하는 짐승이지. 아이고, 난리 났습니다. 우리 숑이 이제, 음, 엄마 아빠 샐러드에 닭가슴살 찢어 놓은 거. 어, 자, 오늘 특식이다. 자, 숑숑. 자, 자, 숑이도 먹고. 아이고, 숑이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숑숑, 벌써 다 먹었어. 아이고, 숑이 맛있었네. 음, 엄마가 또 심심하다고 티비 틀어달래. 아빠가, 응? 재미없는가 보다. 응? 자, 이제 숑이 티비, 응? 자, 저희 누리고는 티비가, 아, 상부장, 에어컨장 뒤에 숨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 티비 스위치를 켜고 앞에 컨트롤 패널에서 이렇게 볼 때만 내리시면 됩니다. 아이고, 맛있는 거 합니다. 지금 생방송 투데이 <laughs> 맛있는 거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티비로 오늘 저녁은 멍 때릴 것 같습니다. 이제, 에, 집어넣고 이제 잘 준비를, 어, 하겠습니다. 에, 우리 집사람이 원샷으로, 어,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집어넣고, 에, 설거지를 끝내고, 어, 침상을 펼쳐서, 어, 오늘 하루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쇼, 쉬누러 가자. 오줌 누러 가자. 쇼니 오줌 놓고 와. 우리 쇼니가 오줌 놓고 이제 <laughs> 잘리고 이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예. 자. 치맥 파티를 끝내고 나오니 짙은 어둠이 내렸습니다. 주말에만 캠핑카를 사용할 것이 아니라 주중에도 집 근처에서 간편하게 캠핑카를 활용하시면 힐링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비상 캠핑카를 모셔만 두지 말고 날마다 캠핑 생활을 이어가셔서 힐링의 시간들을 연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